네, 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위주로 할 거고요. 지금 제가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서 추려가지고 좀 볼만한 것들만 좀 추려서 할게요, 여러분. 오늘만큼은 전체는 다는 못할 것 같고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거 추려가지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첫 번째 영상을 찍다가 잠이 너무 오고 허리도 아파가지고 누웠다가 잘 뻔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바깥바람을 좀 쐬고 다시 왔는데 빨리 끝내고 저는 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여러분. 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이론과 피보나치 황금비율, 기타 보조지표, 재료들을 이용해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갈지 살펴보는 그런 채널입니다. 오른쪽에 영상을 올려드릴 거니까 먼저 보고 오시면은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큐어입니다. 아이큐어 지금 굉장히 차트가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콜드체인 관련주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거 설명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하나, 둘, 뭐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descending triangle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은 고점은 내려오는데 저점은 뭐 지금 그대로 거의 유지를 하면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렴을 하다가 요 윗변을 넘게 되면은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어요. 요 슈팅은 어느 정도 나오냐? 자, 요게 이제 삼각형이 시작하려고 하는 요런 부분, 요 정도의 크기, 한 7만원 조금 넘겠죠? 요 정도까지 아마 슈팅이 나온다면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거래량이 없이 계속 하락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한번 뭐 차트상으로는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그래서 여기 윗변을 넘고 65,000원을 한번 찍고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은 더 좋아요. 그래서 아이큐어는 뭐 매동 자체는 뭐 특이사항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입니다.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승이 좀 나오다가 전고점을 아쉽게 못 찍었어요. 오늘 얼마 정도까지 찍었냐면은 95,400원 정도까지 찍었습니다. 제가 더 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얘가 꼬리를 좀 길게 뽑았어요. 음봉으로 이제 윗꼬리를 전날에 이제 그 전 거래일이죠. 거래일보다 높게 마무리를 하고 저가도 일단은 여기 양봉을 다 집어삼켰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일단은 얘가 차트가 망가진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일단 5일선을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기 5일선이 한 87,000원 정도인데 얘를 이제 무너뜨리면서 내려가면은 21선을 일단 1차적으로 지지를 해주는지 봐야 되고요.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면은 당분간 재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정도에 원래 어느 정도는 익절을 좀 해주셨어야 됩니다. 왜냐면 전고점 근처까지 거의 왔기 때문에. 근데 제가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말씀을 못 드렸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산을 저번에 한번 했었죠. 일단 조금 보수적으로 봤을 때 얼마까지 가냐, 여기 3파의 상승폭의 61.8%만큼 4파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계산을 다시 한번 해보면 이 고가가 일단 89,100원이죠. 빼기 여기 3파 고점이잖아요, 여러분. 그럼 여기 2파 저점이 42,650원, 이렇게 빼면 46,450원이죠. 곱하기 0.618배를 하세요. 그러면은 28,700원입니다. 플러스 4파의 저점을 더하세요. 저가가 66,000원이죠. 그러면 94,700원 나오는데, 일단 얘가 오늘 94,700원 넘어서 95,400원까지 찍었기 때문에 일단 저희의 뭐 1차 익절가는 거의 도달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늘부터 뭐 부분적으로 익절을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얘가 더 간다면, 일단 더 가면은 여기 3파 고점에서 이 C까지의 상승폭의 61.8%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C니까 1, 2, 그리고 뭐 4, 이제 5 중이고, 여러분. 그렇죠? 원래는 이렇게 빨리 오르면 안 되는데 <laughs> 지금 카카오뱅크 시작도 하기 전에 이렇게 올라 버렸어요. 그러면 일단 조정이 온다면은 좀 길게 올 수 있어요, 여러분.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되고, 뭐 만약에 지금 3파의 고점 일단 5파의 최대 폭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89,100원에서 다시 여기 C점 3만원을 뺍니다. 하고 곱하기 0.618을 하세요. 그러면 36,523이죠. 플러스 4파의 저점을 더합니다. 저가 66,000원 하면 102,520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102,500원 정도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더 간다면은 여기 전고점 98,900원 넘는 102,500원 정도까지도 일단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84,500원 정도를 안 깬다면은 들고 계셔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그만큼 뭐 리스크는 커지겠죠, 여러분들. 고점을 찍을 때마다 파는 게 여러분들 익절을 좀 극대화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오늘 투자자를 보면은 기관이 익절을 좀 했어요. 사모펀드 빼고. 근데 뭐 그러나 외국인도 같이 들어오고 있고 오늘 개인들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매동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한국금융지주도 일단은 아직 안 파신 것 같지만 지금 조정이 당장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긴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금융지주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애증의 한국가스공사예요. 32,500원을 계속 못 넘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우리가 지금 패턴이 망가진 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21선 오늘 지지도 했죠. 21선 지지도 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계속 이제 수렴을 하다가 한번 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수소 관련해 가지고 사업을 엄청나게 발전을 뭐 시키겠다 뭐 이런 기사도 뜬 거 보니까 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전히 연기금 계속 팔고 있는데 어느 무슨 기사가 나올 기미가 오면은 그때부터 다시 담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그냥 편안하게 뭐 그냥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도 짧게 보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세진중공업입니다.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상 종목 중 하나였는데 일단 6,500원 깼어요. 깨면 원래 손절 라인이기도 하죠, 여러분. 그러나 일단 세진중공업이 오늘 지수 자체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일단 저는 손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 정리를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요렇게 한번 이제 꺼보면 지금 이탈을 좀 했습니다. 이탈을 했고, 뭐 요즘에는 요런 패턴에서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서 뭐 내일이나 이번 주는 좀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기관이 오늘 연기금이 만주가 들어왔어요. 만주가 들어왔고, 뭐 다른 데는 좀 팔긴 했으나 지금 연기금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들어온 거 보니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특히나 세진중공업 자회사 하나 있는데 얘가 풍력이랑 엮여 있어요. 그 회사 이름은 1승이라는 회사고요. 네, 얘가 이제 풍력이랑 좀 관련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얘는 지금 우회상장을 할 거예요. 어떻게? 미래에셋 대우 104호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이제 손절가를 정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무너져서 내려오게 된다면은 그냥 들고, 자기는 손절 안 하고 들고 싶어서, 들고 있고 싶어서 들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브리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그래서 세진중공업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우조선해양이에요. 대우조선해양은 뭐 한 번 더 차트를 한번 파동을 세보면 C, 1, 2, 3, 4, 5라면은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에서 올라가야겠죠. 특히나 3파의 고점을 넘어줘야 됩니다. 지금 제가 선을 잘못 걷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3파 고점 얼마죠? 30,700원. 그러니까 30,000원 선을 넘어줘야 되는데 지금 계속 맞으면서 못 내려오고 있어요. 못 내려왔으나 일단 여기 28,000원 11선을 얘가 지지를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올라갈 때 11선에서 지지를 좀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만약 무너지면 21선 정도까지 내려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정도까지 가는지. 근데 대우조선해양은 앞으로 이제 뭐 미래 가치로 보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주가로 보나 그렇게 크게 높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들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대우조선해양 연기금이 지금 오늘 또 샀습니다. 2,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일 연속 연기금이 사고 있고요. 오늘 금융투자는 이틀 전 거래일만큼 거의 팔긴 했습니다. 그러나 일단 연기금이 계속 들어온다고 있는 거는 저는 좋게 평가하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무리 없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우조선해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고바이오랩입니다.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아침에 많이 물렸어요. 밀렸다가 오후에 이제 말아 올리면서 5일선을 터치를 했으나 종가가 5일선을 넘어설진 못했습니다. 얘는 일단 원래 53,000원 정도 무너졌을 때 파는 게 맞는 거예요. 파는 게 맞는 건데 일단은 추세를 봐서 뭐 거래량도 없는 것 같고 개인들이 계속 털렸고 오늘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저는 얘를 일단 JP모건이 오늘 새벽부터죠, 여러분. 새벽부터 하기 때문에 JP모건이 이제 뭐 끝나고 뭐 기술 이전이나 뭐 계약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요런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에 관한 이제 성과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거는 일단 아직까지 우리 시장에 그 생소한 그런 섹터입니다. 그래서 굳이 여기서 얘를 정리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들고 갈 생각입니다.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도 뭐 한번 지켜줬고 괜찮아요. 이제 종가가 요 55,600원에서 마무리했기 때문에 그래서 고바이오랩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좀 해주시는 나이벡입니다. 나이벡 같은 경우에는 제가 41,000원을 못 지키면 손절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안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난 하기 싫어. 그러면은 이 리스크를 감수하고도 들고 가신다는 거를 저와 약속을 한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 욕하면은 정말 미워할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 얘는 많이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일단 저도 마이너스 한 19%, 20% 정도 됩니다. 근데 그냥 신경 별로 안 쓰고 있어요. 왜냐면 존버는 원래 존버를 할 때는 그냥 냅두는 거예요, 여러분. 냅두면 되기 때문에 일단 얘는 파동으로 이제 <laughs> 한번 보면 C 1, 뭐 한 이 정도 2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3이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4를 해서 5파가 좀 많이 나오는 게 아닐까. 어떻게? 5에 1, 5에 2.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5에 3 이렇게 해가지고 5에 3으로 해도 돼요. 3 그리고 하나 둘 셋 해서 여기서 딱 끝내는 게 제일 좋아요. 플랫형으로 해서 그 다음에 상승을 하면서 5에 5파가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 방법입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의 특성상 일단 60일선을 많이 봐요. 보시면 60일선에서 지지, 60일선 지지, 그리고 여기서 60일선 한번 이탈을 했지만 다시 올라왔고 60일선 한번 또 지지 하면서 올라왔죠. 그리고 크게 내려오면서 지금 60일선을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내일 얘가 더 빠져서 60일선을 넘거나 찍게 된다면은 여기서 물을 좀 탈 생각입니다. 지금 예수금이 별로 없어가지고 많이 타진 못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나이벡 같은 경우에도 JP모건 제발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매동 자체 나쁘지 않아요. 매동이 기관에서 샀죠, 여러분. 이 금융투자가 3일 동안 거의 5만 몇천 주를 샀습니다. 오늘 개인이 털렸고요. 근데 많은 양은 아니에요. 아쉽게 좀 개인이 많이 털렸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나이벡 같은 경우에는 매동도 괜찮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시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을 제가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으나 생각보다 몇 종목 안 했는데도 시간이 이렇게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더 찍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여러분들 일단 제가 더 올라오면은 더 찍은 거고요. 안 올라오면은 쉬러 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에 올릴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